저는 올해 예순다섯의 평범한 주부입니다. 오늘 이렇게 사연을 쓰면서도 마음이 무겁고 한숨만 나옵니다. 제 며느리 때문에 고민이 있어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 이런 제 고민을 들어주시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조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꼭 남겨주세요. 저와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의 이야기도 듣고 싶습니다. 저희 아들은 십 년 전 지금의 며느리를 만나 결혼했습니다. 처음 며느리를 봤을 때가 생각납니다. 대기업에 다니는 똑똑한 며느리가 자랑스러웠고 우리 아들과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습니다. 며느리의 집안도 부유했지만 그때는 그런 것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제 남편은 삼십 년 넘게 운영하던 중소기업을 오 년 전에 은퇴했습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며 지금은 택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일하는 남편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프지만 본인이 하고 싶다는 걸 말릴 수도 없었습니다. 우리 아들은 삼 년 전부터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잘 되는 듯 했지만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때 며느리의 집안에서 금전적인 도움을 받았다는 걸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부터 며느리의 태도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미묘한 변화였습니다. 명절에 오면 피곤한 기색을 비치며 일찍 돌아가려 했고 집안일도 전혀 돕지 않았습니다. 시댁 방문도 점점 뜸해졌고 전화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대기업 임원으로 승진하고 나서는 더욱 바빠졌다며 연락조차 잘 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지난주 제 생일날 있었던 일이 아직도 마음에 걸립니다. 아들이 혼자 찾아왔을 때부터 마음이 좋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오지도 않고 전화 한 통 없었습니다. 아들이 건넨 선물을 보며 며느리가 골라줬다는 말에 겉으로는 웃었지만 속으로는 서러웠습니다. 명절 때마다 며느리 집안 이야기를 하면서 은근히 저희를 비교하는 듯한 말들을 할 때도 참 많이 서운했습니다. 시아버지가 택시를 모는 것을 못마땅해하는 눈치였고 아들의 식당 운영에 대해서도 은근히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저는 며느리의 이런 태도가 점점 더 심해질까 봐 걱정됩니다. 아들은 며느리 눈치를 보느라 저희에게 어떤 말도 하지 못하는 것 같아 더욱 안타깝습니다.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며느리의 태도에 많이 상처받은 것 같습니다. 때로는 제가 너무 예민한 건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며느리의 차가운 태도와 무시하는 듯한 행동들이 계속되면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며느리에게 직접 이야기를 꺼내기도 어렵고 아들에게 말하자니 부부 사이가 불편해질까 걱정됩니다. 사실 이런 일들이 하루 이틀 일도 아니고 그동안 제가 겪었던 서운했던 일들을 하나하나 말씀드리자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 깊이 남아있는 몇 가지 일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작년 추석 때였습니다. 며느리의 친정어머니께서 해외여행을 다녀오셨다며 선물을 한아름 들고 오셨습니다. 며느리는 친정어머니가 사오신 명품 스카프를 자랑스럽게 목에 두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며느리를 보며 속으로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얼마 전 제가 시장에서 정성껏 골라 사들인 스카프는 한 번도 하고 다니는 걸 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명절 음식을 준비할 때도 며느리는 항상 자신의 집안 이야기를 하며 은근히 비교를 했습니다. 친정에서는 전부 케이터링을 시켜서 편하게 보낸다느니 요즘 누가 직접 음식을 하냐며 구시대적이라는 듯한 말을 했습니다. 저는 그때마다 마음이 불편했지만 며느리의 기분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아 웃으며 넘겼습니다. 특히 마음 아팠던 것은 지난해 제 남편의 생신 때였습니다. 아들이 식당 일로 바빠 참석하지 못한다고 해서 저녁에라도 잠깐 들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가 회사 접대가 있다며 아들을 못 오게 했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아들 내외의 빈자리를 보며 한숨만 쉬었습니다. 제 남편이 택시 운전을 시작했을 때도 며느리의 반응이 좋지 않았습니다. 친구들 앞에서 부끄럽다며 아들에게 불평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남편은 자식들에게 손 벌리지 않고 스스로 벌어서 살겠다고 시작한 일인데 그것조차 며느리 눈에는 가문의 체면을 깎아내리는 일로 보였나 봅니다.
지난 설날 며느리의 집안에서 해외여행을 가자고 했다며 명절 인사도 건너뛰겠다고 했습니다. 물론 요즘 젊은 사람들은 명절에 여행 가는 것이 흔한 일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자신의 부모님과는 여행을 다녀온 후 따로 찾아뵙고 인사를 드렸다고 합니다. 저희에게는 전화 한 통으로 대신했습니다. 아들의 식당 운영이 어려워졌을 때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며느리의 집안에서 도움을 받은 것은 감사한 일이지만 그 후로 며느리는 마치 저희 집안 전체를 사들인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아들에게 당신 가족들은 왜 이렇게 무능력하냐는 말을 했다는 것을 우연히 듣게 되었을 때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명절이나 가족 모임 때마다 며느리는 자신의 승진 소식이나 연봉 이야기를 자랑스럽게 늘어놓았습니다. 물론 자랑스러운 일이겠지만 그때마다 저희를 보는 눈빛에는 은근한 우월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심지어 한 번은 시댁은 왜 이렇게 검소하게 사세요? 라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아들이 안쓰럽습니다. 며느리의 눈치를 보느라 저희 집에 오는 것조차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습니다. 가끔 혼자 와서는 며느리 몰래 용돈을 주고 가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제 마음은 더욱 무거워집니다. 아들이 이렇게 눈치 보며 살아야 한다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얼마 전에는 손주가 학원을 다녀오다가 우연히 할아버지가 모는 택시를 보았다고 합니다. 그날 저녁 며느리는 아들에게 전화해서 애가 할아버지 택시 모는 걸 봤다며 화를 냈다고 합니다. 마치 무슨 큰 죄라도 저지른 것처럼 말입니다. 남편은 그 이야기를 전해 듣고 며칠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명절 때 음식을 준비하면서도 며느리는 항상 자신의 집안과 비교를 했습니다. 우리 엄마는 이렇게 안 하시는데 친정에서는 이런 음식은 안 먹어요라는 말을 수시로 했습니다. 저는 그때마다 제가 평생 해온 방식을 부정당하는 것 같아 마음이 아팠습니다. 심지어 제가 손주들에게 용돈을 주려고 할 때도 저희가 충분히 교육비랑 용돈을 주고 있으니 신경 쓰지 마세요라며 거절했습니다. 할머니가 손주에게 용돈 주는 것조차 못하게 하는 상황이 너무나 서글펐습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되면서 저는 점점 더 움츠러들게 되었습니다. 며느리 앞에서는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또 무시당할까봐 조심스러워졌고 아들에게 전화하는 것조차 며느리 눈치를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위축되어 사는 것이 때로는 한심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장 마음 아픈 것은 남편의 모습입니다. 평생을 자식들을 위해 살아온 사람인데 이제는 며느리 때문에 자식들 앞에서조차 당당하지 못한 모습을 보일 때면 가슴이 미어집니다. 택시를 몰면서도 혹시 며느리나 손주들이 볼까봐 늘 긴장하는 모습을 보면 더욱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서 저는 점점 더 깊은 고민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특히 지난 삼 개월 동안 있었던 일들은 제 마음을 더욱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지난 추석 즈음의 일입니다. 손주들이 할머니 집에 오고 싶다고 했다는 말을 전해 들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시골 같은 동네에서 뭘 하겠어요 라며 아이들의 의견을 무시했다고 합니다. 저희가 사는 곳이 서울 변두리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시골은 아닌데 말입니다. 며느리는 강남의 고급 아파트에 살면서 저희 동네를 마치 시골 마을처럼 취급했습니다. 얼마 전에는 아들이 식당 일로 힘들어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이후 경기가 좋지 않아 매출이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며느리는 아들에게 식당을 정리하고 자신이 다니는 회사에 취직하라고 강요한다고 합니다. 며느리의 소개로 들어가면 중간 관리직은 할 수 있을 거라며 마치 큰 호의를 베푸는 것처럼 말했다고 합니다. 남편은 이 이야기를 듣고 많이 괴로워했습니다. 아들이 자신의 일을 하면서 떳떳하게 살기를 바랐는데 며느리 덕에 회사에 들어가는 것은 원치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계속해서 아들을 압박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달에는 손주의 학교 학부모 모임에서 있었던 일을 전해 들었습니다. 며느리가 다른 학부모들에게 시아버지가 택시 운전을 하시는데 제가 많이 난처해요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남편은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평생 자식들을 위해 살아온 아버지를 부끄러워한다는 사실이 너무나 가슴 아팠을 것입니다. 최근에는 아들 부부가 이사를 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며느리의 친정 근처로 이사를 간다고 합니다. 거리가 멀어지면 손주들 얼굴 보기가 더 힘들어질 것 같아 걱정입니다. 게다가 며느리는 이사 준비를 하면서 저희에게는 아무런 상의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난주에는 큰 손주의 생일이었습니다. 저는 정성껏 준비한 선물을 들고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며느리는 제가 사간 선물을 보더니 요즘 아이들은 이런 거 안 좋아해요 라며 노골적으로 못마땅해 했습니다.
손주는 할머니가 사준 선물이 좋다고 했지만 며느리는 그 자리에서 바로 다른 것으로 바꿔주겠다고 했습니다. 명절 음식을 준비할 때도 며느리의 태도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제가 정성껏 만든 음식에 대해 이런 방식은 너무 올드하지 않나요? 라며 은근히 비아냥거렸습니다. 심지어는 제가 만든 음식을 손주들에게 먹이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음식이 너무 기름지다느니 위생적이지 않다느니 하는 말들을 했습니다. 남편의 생신 때는 더 서운한 일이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요즘은 생신 같은 거 챙기는 집안이 어디 있어요? 라며 아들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결국 아들은 퇴근 후 잠깐 들러 인사만 하고 갔습니다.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많이 서운해했습니다. 얼마 전에는 아들이 몰래 찾아와서 털어놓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며느리가 자주 당신 집안은 왜 이렇게 수준이 낮아요? 라는 말을 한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결혼한 것을 후회한다는 말도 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후로 저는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제가 가끔 손주들을 보고 싶다고 전화하면 며느리는 애들이 학원 때문에 바빠요라며 면박을 줍니다. 하지만 친정에는 주말마다 데리고 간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런 차별이 너무나 서럽습니다. 남편은 요즘 들어 더욱 말수가 줄었습니다. 택시 운전을 하면서도 혹시 며느리나 손주들이 볼까봐 늘 긴장하는 모습입니다. 가끔은 일찍 퇴근하고 싶다고 말하면서도 자식들에게 손 벌리지 않으려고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일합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서 저는 점점 더 우울해지고 있습니다. 아들과 손주들 얼굴 보는 것이 줄어들수록 며느리의 차가운 태도가 계속될수록 제 마음속의 상처는 더욱 깊어져 갑니다. 때로는 이대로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도 듭니다. 하지만 가장 걱정되는 것은 아들의 모습입니다. 점점 더 위축되어가는 아들을 보면서 제가 무언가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던 중 지난 주말 결국 폭발할 것 같던 감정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날은 제 생일이었습니다. 아침부터 기대했던 며느리의 연락은 오지 않았고 저녁이 되어서야 아들이 혼자 찾아왔습니다. 아들은 며느리가 회사 일로 바빠서 오지 못했다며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며느리가 그날 친구들과 모임을 갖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친정어머니의 생일에는 일찍 퇴근해서 갔다는 이야기도 들었는데 시어머니인 제 생일은 이렇게 대충 넘기려 한 것입니다. 아들이 건넨 선물을 보면서 제 마음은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며느리가 골라줬다는 선물은 백화점 상품권이었습니다. 정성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마치 부하 직원에게 주는 것 같은 형식적인 선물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참았던 감정이 북받쳐 올라왔습니다. 지난 몇 년간 쌓였던 서운함과 상처가 한꺼번에 터져 나왔습니다. 아들 앞에서 눈물을 보이지 않으려 했지만 결국 저도 모르게 울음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아들은 당황한 듯 저를 달래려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며느리가 저희를 얼마나 무시하고 있는지, 남편이 얼마나 상처받고 있는지 그동안 쌓였던 이야기들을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특히 손주들 앞에서 할아버지의 택시 운전을 부끄러워했던 이야기, 저희 집안을 무시하는 발언들, 그리고 아들의 식당 운영을 비하하는 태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아들은 그제서야 며느리의 행동이 저희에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되었는지 깨달은 듯 했습니다. 그날 밤 아들은 오랜만에 저희 집에서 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평소 말하지 못했던 이야기들, 며느리와의 갈등, 자신의 고민들을 털어놓았습니다. 아들 역시 며느리의 태도에 많이 힘들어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아들은 자신의 사업을 포기하고 며느리 회사에 들어가라는 압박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꿈을 포기하고 며느리의 그늘 아래 들어가는 것이 너무 힘들다고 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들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고 나니 마음은 조금 가벼워졌지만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더욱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며느리와의 관계는 더욱 악화될 수도 있고 아들 부부 사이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남편은 제가 아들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은 것을 알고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자식들 사이가 불편해질까 봐 걱정하는 눈치였지만 한편으로는 그동안 쌓였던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저는 갈림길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며느리와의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제가 먼저 다가가야 할지 아니면 이대로 거리를 두고 지내야 할지 고민됩니다. 아들의 행복을 위해서라도 좋은 해결책을 찾고 싶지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제 생일날 있었던 일 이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아들과 이야기를 나눈 후 며느리에게도 제 마음이 전해진 것 같았습니다. 아들이 집에 돌아가서 며느리와 이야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하지만 며느리의 반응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댁에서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며 더욱 서운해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자신이 얼마나 희생하며 살았는지, 시댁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참아왔는지를 장황하게 늘어놓았다고 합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것은 며느리가 한 말이었습니다. 당신 부모님은 우리 수준에 맞춰 살려고 노력이라도 해보시나요? 택시 운전하시는 것도 그렇고 동네도 그렇고 모든 게 저희와는 안 맞아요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들은 이런 이야기를 전하면서 많이 괴로워했습니다. 자신이 며느리의 집안에 비해 부족하다는 것을 알지만 부모님을 부끄러워하고 싶지는 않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계속해서 시댁과 자신의 집안을 비교하며 아들을 압박했다고 합니다. 이틀 전에는 더 큰 일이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갑자기 저희 집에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잘못 생각했나 싶어 기뻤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오자마자 저를 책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아들을 부추겨서 부부 사이를 이간질하려 하냐며 시어머니가 할 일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 자리에는 마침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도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남편 앞에서도 거침없이 말을 이어갔습니다. 택시 운전을 그만두고 조용히 은퇴 생활을 하는 게 어떠냐며 손주들이 할아버지를 보면 창피한다고까지 말했습니다. 남편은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평생 자식들을 위해 살아온 사람이 이런 모욕적인 말을 들어야 하는 상황이 너무나 비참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참았던 분노가 올라왔습니다. 처음으로 며느리 앞에서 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우리 부부가 평생 자식들을 위해 어떻게 살아왔는지, 며느리의 그런 태도가 얼마나 우리 가족을 아프게 하는지 말했습니다. 남편이 택시 운전을 하는 것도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는 마음에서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며느리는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문을 쾅 닫고 나가면서 이제 아예 오지 않을 테니 걱정 마세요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 순간 저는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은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아들에게 미안하다는 말만 계속 중얼거렸습니다. 저 역시 이런 상황이 될 것을 알았다면 차라리 모든 것을 참고 지내는 게 나았을까 하는 후회가 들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제라도 이런 이야기가 터져 나온 것이 다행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대로 계속 참고 지내다가는 우리 부부의 자존심이 완전히 무너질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저는 눈물이 멈추지 않습니다. 아들과 손주들의 얼굴을 보지 못하게 될까봐 두렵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며느리의 무시와 모욕을 계속 참고 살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며느리와의 갈등이 이렇게까지 커질 줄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처럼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어제 아들이 찾아왔습니다. 많이 지쳐 보였습니다. 며느리가 이혼까지 거론하며 자신을 몰아세운다고 했습니다. 시댁과 연을 끊지 않으면 더 이상 함께 살 수 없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으니 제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은 아들의 이야기를 듣고 택시 운전을 그만두겠다고 했습니다. 자신 때문에 아들의 가정이 깨질 수는 없다면서 조용히 물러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남편의 그런 모습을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평생 자식들을 위해 살아온 사람이 이제 와서 자신의 존엄성마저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 너무나 비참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시대의 변화일지도 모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부모님과 적당한 거리를 두고 산다고 합니다. 하지만 적당한 거리와 무시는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며느리의 행동은 단순한 거리두기가 아닌 명백한 차별과 무시였습니다. 저는 긴 고민 끝에 결심을 했습니다. 더 이상 며느리에게 굽실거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아들의 행복을 위해서라도 이제는 저희 부부의 자존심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의 택시 운전도 저희의 소박한 생활도 부끄러워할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들에게도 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며느리의 눈치를 보며 살지 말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일을 사랑하고 자신의 부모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아들이 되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며느리가 이혼을 원한다면 그것도 아들의 선택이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이런 결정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손주들 얼굴을 보지 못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밤마다 눈물이 납니다. 하지만 이대로 계속 참고 살다가는 저희 부부도 아들도 모두 불행해질 것 같았습니다. 남편은 오늘도 변함없이 택시 운전을 나갔습니다. 더 이상 며느리나 손주들의 눈치를 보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떳떳하게 살겠다고 했습니다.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니 제 마음도 조금은 가벼워졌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아마도 며느리와의 관계는 더욱 멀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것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부부의 존엄성과 자존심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사연을 들으시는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저희처럼 며느리와의 갈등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경험과 조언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이런 상황을 현명하게 해결하신 분들의 이야기가 듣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돈이나 지위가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모습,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품격이 아닐까요? 저희 부부는 이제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려 합니다. 앞으로도 어려운 시간이 있겠지만 저희 부부는 서로를 의지하며 이겨내려 합니다. 아들도 언젠가는 자신의 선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저희는 묵묵히 우리의 길을 걸어가려 합니다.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조언을 기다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기분 좋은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